제주도 제주시 한림읍 귀덕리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제주시 한림읍 귀덕리 소재 귀덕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인은 단독주택, 식당, 렌트하우스, 전 등이 혼재하는 해안가 주변 취락지역입니다. 본건까지 제차량 접근이 가능하여 제방교통사정은 보통시 됩니다. 제주지방법원 임의 2025 타경 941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림읍 귀덕리 3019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3억 7,796만 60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5년 2월 13일, 청구 금액은 1억 3,048만 6,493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110.88제곱미터, 33.54평이며 대지 면적은 277제곱미터, 83.79평입니다. 1회 유찰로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2억 6,457만 2천원이며 1월 6일 오전 10시 제101호 입찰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2억 6,038만 원, 건물감정가는 1억 1,758만 600원입니다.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도로 대비 대체로 평지인 유사 사다리형의 토지로서 주상용권 부지로 이용 중이며 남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2018년 10월, 지상 2층 단독주택 건물이며 1층 주택, 소매점, 2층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부속 창고와 제시회 창고, 조명시설 및 수목 등이 있습니다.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